아 깜짝이야 아저희까지 아이, 병원 사월이 안났는데 아니 계속 질병이 터지지 이거 질병 너무 많이 터지는거 아닙니까 병원 질 정수도 없고만 여기다 지으면 커, 커버 안되는데 여기, 여기다 지어도 커버가 안되는데 아 진짜 그지같은 곳에서 질병 터진다 이렇게 억지로라도 지워놔야겠다 진짜 억지로라도 지워놔야겠다 그지같긴 한데 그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라도 지워야지 일단 철은 하나만 돌리죠 하나는 돌려야겠다 하나만 딱 돌리고 여기 배에 있는 질병은 언제 치료되나 아또 어디가, 니또 어디 가냐, 갑자기, 어디가? 어디, 가이 어디, 이들아자러아러스 어디, 님어청이세요 아니 얘네 갑자기 어디, 가 어디, 어이가없네 뭐지? 아니 뭐지? 아니 AI들 이해할 수가 없네. 갑자기 갑자기 지들이 꼬라박으로 가네 여기다가. 어 아, 열받어. 아 근데 진짜 어이가 없네. 뭐지 갑자기? 갑자기 왜 지들이 꼬라박으로 가지? 아니 이 게임 AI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얘가 너무 멍청해. 내 배까지 멍청해. 범선말고 포함을 뽑아다 팔아야겠다 난 전화만 계속 뽑고 아유 진짜 호위함 하나만 그냥 날려버렸네 상점에다 팔아도 2만원인데 뭐 케이스 있으세요? 아니 퀘스트도 없으면서 자꾸 오버가 떨어지면 어떡해 적재 퀘스트 무기를 확보하라네요 난 신대로 가서 니네 뭐하고 있니 여기서 웬 퀘스트 있니? 없구만 빨리 구대력 정복하자 d e a s e fire has ended. 근데 사거리 닿나? 안 닿네. 여기 벽에 딱 붙어 가면 사거리가 안 닿네요. 2시간 동안 전원만뽑고 있네 지금. 아우. 1 0열대모아서 내가 여기 부셔 버린다. 그 다음부터 이제 신대로 개발 시작합니다. 일단 포함 계속 만들어서 팔고 여기로 수송하라네요. 이거 움직이는 경로를 설정 못하나? 난 포함 팔고 질병 치료 했잖아. 치료 했는데 돈이 왜이왜 복구 되겠죠? 포함 계속 만 들어서 팔고 여기서 전함만 들어서 모아 두고, Construct. Ship Construct. 하 l 안가 지금 갈데가 없어. i 아, 진짜 거의 그 때가 다가온다 응징의 때가 다가온다. i p c o n s t r u c t 계속 늘려 그냥 I my... 야 배파리가 진짜 아또 질병이야 미쳤어? 아 아니구나 깜짝이야 질병 피해가 발생했다는 거지었군 깜짝 놀 랐네. 난 미리 생각 해했 죠？나 여기 땅을먹 으면 여기 다가 곡물 농장, 돼지 농장, 아 돼지 농장 을 옮길 필요 없을것같 고, 소세지 농장 을이기다다 옮겨 버려야겠다. 그 질병 또터졌네 진짜. 야, 미쳐버리겠다. 뭐심규 심시... 질병이 끊이질 않네. 끊이질 않아. 어떻게 이렇게 터지지? 질병 좀 그만 터져라. 그만 터져. 퀘스트 <놀람> 깨 좋아요, 오도 늘렸고 전함 뽑고 보이 캐스트 뭔데 하자. 돈 주는 거다 합니다. 돈만 주면 다 해요. 아, 적자 너무 심하다. 질병 때문에, 영원이 두 차니까 이제 금방 금방 치료하겠죠? 제발 그러길 바랄게요. 계속해서 진행합시다. 제발 제발 저 그레이브즈 앞으로만 진행하지 말아 주시고요. 뭐야 이거? 갑자기 눈 앞에서 포이 튀어 나오네. 뭐지? Ship under attack. 아니 제발 글로 좀 가지 마시라니까요. 아니 어디가? 아이 퀘스트 안에 들어온 놈, 진짜 아유... 그레이브즈 앞좀 지나가지 말라니까 자꾸 절로 지나가네. 지 혼자 죽던지 말던지 내비 쓰고 빨리 세 배속으로 전원을 뽑읍시다. 무기는 충분하고, 회속 봉선은 얼마나 하죠? 회속 봉선을 만들어서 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창문이 250개 꽉 차겠네. 목재는 진짜에 꽉 찼고. 난 쾌속 범선 만들어서 팔아 볼게요. 얼마나 주는지. 전함 이제 7, 7대. 이거 나오면 여섯, 여덟 대난 질병치료 됐으니까 빨리 경상수시 좀 원래대로 돌려놔라 마이너스 천 원은 너무하잖아 야뭐호리안리빨리호서지했는데졌네지리자리 빨리빨리 빨리또 어디 가니? 이게 또 어디가니 제발 지우저말 가지 마라. 따라 좀 가지 마. 아, 홀드 기능이 있었... 홀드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홀드 기능... 자꾸 홀드를 안 하고 직업들로돌아다요외교없나 확인해 보고요. 테스트... 좋아요. 펄... 테스트 있으세요? 없구만, 무슨 캐스트인데 난저라한 대만 더 꼽고 바로 전쟁하러 가 죠？본토 털러 가 죠？한 대만 더꼽 간다. 한 대, 나 왔다. 한 대, 그 다음에 저 라면 10대 있는 건싹다 팔아 버리던가 해야지. 그 때가 다가 오고 있다. 해석범서는 얼마 날려나? 만원은 주나? 얼마 주세요? 8,500원? 8,500원이라 아 제발 어디가 이 멍청한 놈들아 아 얘네 뭐야 대체 왜 여기 꼬라박혀있어 아이 전화 번호또타졌네 진짜 아왜 이러냐 도대체 진짜 니들 뭐가 문제니? 아이난 명령 아무것도 안 내렸는데 왜 지원자 저희 저희가 처박했을까아 진짜 열받네 진짜 열받네 아 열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 아, 이 멍청한 이아이문에 전화 만터터지호위한트터지고몇 대가 터지는 거야 도대체? a t 해 l 집해 아니 이거 소극적 방어 태세를 했는데도 censorship is not always the cranny of the corrupt i will defuse you to the four winds what a jolly job i will not be placated you 전함 10대 열, 열 모이면 가려고 했는데 그냥 9대로 갈게요 아 진짜 9대로 충분하려나 모르겠네 전함 한대 바로 터아버렸는데 안되면 어쩔 수 없고 아니 근데 지금 당장 진짜 할게 저거밖에 없어요 저거 제가 완전히 딱 걸쳐.. 저기 딱 막고 있어가지고 저 질병 또 터졌네 아우 진짜 질병 질병, 슈이스 업이 터진다. 슈이스 업이 터져. 대체 언제까지 계속 터지냐? 이거 질병 좀 제발 그만 터지세요. 병원 뭐 하냐? 아, 열불나. 빨리 이거 뽑아. 아우, 화딱지나 3배속으로 빠르게 돌려, 빠르게 빨리 나와라, 전함 전함님, 빨리 나와주세요, 제발 We can't shut the door. 1분 남았다, 1분 아 솔직히 그냥 나중에 다음에 가면 범선조선소만 계속 만들어가지고 계속범선이나 수영범선 계속 만들어가지고 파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돈을, 번, 돈 버는 걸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이거 AI들, AI 조지려면 전함까지 가지 져 말고 초반에 없애버려야겠다 포함이나 호위함 계속 뽑아가지고 초반에 없애는 게 정답이네 그냥. 야 무역하지 말아봐. 2 0초 남았다 10초. 10초. 10초 10초. 아 이제 철도 꽉차고 유리도 꽉, 창문도꽉찼네 좋아요. 여덟 대다 모았죠? 가자. 아니, 아홉 지 조니와 님 어서 오세요. 아오세요세요 아홉 대다 모였니 여기? 몇대 있냐 지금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여덟 대인데? 한대 어디 갔어? 한대 어디 갔지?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아 여덟 대구나 뭐야 한대 어디 갔어? 아뭐랑 여덟 대로고라 가봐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저장하고 가야겠다 이거 저장하고 꼬라박으로 가자 난 사거리 밖에서 천천히 가자 천천히 난딱 좋게 승풍이네 이거 사거리 밖에서 모였다가 가자 여기가 딱안쓰라쓰라하게 사거리 바뀌거든요. 속도 좀 빠르게 늘리고, 빨리 좀 와라, 얘들아. 난 빨리 와. 아으, 저놈들 속 터지네. 진짜 겁나 느려 됐다. 가자, 이제! 가자 기중기 부수고 교육수 없애버려 가자 다 필요 없어 기중기부터 부셔 야 전쟁이다 아니 기중기 쏴라 고 기중기 포대 소지 말고 기중기 쏴 기중기 제발 기중기를 쏴라 무술하고 기중기 쏴 기중기 기중기 빨리 부셔버려 봐요 기중기 부셨고 이제 네, 교육소 점사야 교육소 어 가능하겠는데 가능하죠 가능하지 교육소 부수하고 교육소 함대 치지 라고 교육소 부수하고 일곱 대면 충분히 가능하겠지? 어, 이거 된다, 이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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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냐? 가능하니? 제발. 제발. 어어? 어? 어, 부셨는데? 아니, 부셨는데 왜안 먹히지? 이것도 부셔야 하나? 야, 저거 소단실 부셔버려. 소단실 부셔봐. 어, 왜 점령 안 되지? 점령 돼야 하는데, 이제. 어, 뭐 점령 안 되냐? 아니, 기중기야 오, 배옥서 부셨는데 점령 안 되지? 어, 뭐야? 이거 버그 아님? 아니, 뭐다부셨 는데요? 아니, 뭐야? 이거 왜 점령 안 돼? 아니, 뭐 지? 왜 점령 안되 지? 아니 뭐지? 점령 안되죠? 이거 알았다 왜 점령 안되는지 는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 포대 하나하나 다 부셔버리죠? 포대 부셔도 되겠다? 아이 왜 기중기 부수고 교육소 부셨는데 점령 안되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전함 8대로 포대 하나씩 부셔버리면 점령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왜 점령 안되지? 이게 점령이 되는지 안되는지 기준이 알 수가 없네 언제는 기존기하고교육소만 부수면 바로 점령되고 이번엔 또 포대를 다 부셔야 점령...포대를 다 부셔야 점령되는 건가? 일단 봅시다 아 저장이 왜 열로 돼있어 이거 다시 일러오고 그냥 앞 라인부터 하나씩 다 부셔버려야겠다. 분당 수리를 600? 기중기는 먼저 부수고 아 기중기 영향 안 받는 포대부터 부수고 기중기 부수고 해야겠다. 아, 배들 좀 빨리 와라. 얘들아 빨리 좀 와주겠니? 아니 터졌네 저거. 소방소 빨리 출동해서 불 끄고. 야줄좀 똑바로 서봐 빨리. 다 왔니 됐다 가자 이제. 아 역풍이네 이거 옆에 역풍이야 또. 이거부터 보죠. 일단 기중기 영향 안 받는 거부터 부셔버리고, 가지아나 저장해. 여기서 다시 간다. 일단 이번엔 해안 포대부터 다 부셔버리고, 차근차근히 다 부셔버린다. 이번엔 이거 주경 해안 포대 빨리 하나 부셔버리고, 다음 이거다. 소형 해양포는 칠억 나가지고 두명죽이려고야 작은 거부터, 그냥 작은 거부터. 아 기중기 부수고 일단 기중기 부수고. 부수고. 아니 이게 이번엔 너무 정상화돼 가지고 안 되는 거 같은데, 난 기중기 부수고. 구형 해양 포대 부셔 봐. 아, 어서 오세요. 가능 하니 잘 하면 될거같 은데, 해양 포대 하나 부셔 버 리고, 하나 더 부셔. 해양 포대 두대 하고, 소형 해양 포대 두대남았 는데, 아 이거 처음에 점사 안 맞았으면 가능했을 것 같은데. 해안포 대 부셔봐. 아 알았다. 아 이거. 아, 이거, 한 대만 더 있으면 되려나? 전화 한 대만 더 있으면 충분히 될것 같은데? 난 혹시 모르니까 한번더 해보죠, 전투. 이번에 너무 다골, 이번에 너무 점사 맞아가지고, 함대가 빨리 터져가지고, 조금만 잘하면 될것 같은데. 다시 와봐. 일단은 소형부터 부셔, 소형부터 부수고 이게 너무 점사 맞는다, 한 대가. 일단 소형부터 부셔버리고. 소형 쏘라고, 어디다 쏘냐. 소형을 쏘라니까. 주형 쏘고 있네, 이 멍청한 놈들. 다 쏘는 거야. 와 소형 소용, 소형도 다 부셔버려 소형부터 소형을 봐라. 나 다리부터 다없애버려 지금 배두개 터졌고요. 이제이 소유 하나 더쏴이소부 하나 더싸아이들부점사리고아이하네 하나 데 소유 하나 더 싸워. 아, 이제중하이 하나 부셔봐. 이무 부수고, 이거 부셔봐. 아, 이거 안 되나? 아이들이 점탈 너무 잘한다. 이게 골고루 맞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 또점탈를 때리네. 네, 교육소 한대 남았는데 저남세대 남았고 가능하니 난 끝까지 해본다. 알았다 이거 전화한대더 필요한다 아, 아까 전암 안 부셨으면 충분히 됐잖아 이거 이번에 아까 진짜 그지같은 AI땐 전화한대 날려가지고 아니 전암 하나하고 호위함한대 날려가지고 그거 있었으면 그냥 먹었겠다 아유 짜증나 난전화한대더 뽑고 갑시다 한 대만 더 있으면 가능할 것 같아요 거남을 한대서 뽑읍시다. 어. 허... 니네 응, 다시 구제로 뭐하라? 여기서 뭐할거니? 구해라고 와서 전함 뽑, 뽑고 갑시다. 3배 속이니까 금방 뽑히겠죠. 그럴 거라 믿어요. 아니, 하필 무기공장이 터지네. 지금 무기공장이 제일 급한데, 하필 무기공장이 터지냐? 빨리 굴 거!